이제 두 홀 막바지에 왔습니다. D홀 8번 홀에 와 있습니다. 8번 홀. 8번 홀의 안내 표지판을 보시겠습니다. D코스 홀 8. 여기도 파3 40m죠. 티샷부터 페어웨이를 거쳐서 그린까지인데 실제 이게 40m가 되는데 핀의 위치에 따라서 45m도 되고 35m도 됩니다. 요 앞에 세우면 35m, 이 뒤에서 세우면은 40. 그래서 요 그린 안에는, 요 주위에는 적어도 홀컵이 3개 정도 돼 있어요. 3개 정도. 왜냐하면 사람들이 막 밟아서 잔디가 죽으면 홀컵 움직이고, 또 어떤 경기에 난이도를 주기 위해서 홀컵을 뒤쪽으로 옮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유동적인 거리입니다. 대략 40m니까 내가 나가는 거 보면 알죠. 반스윙을 해가지고 40m만 충분히 보낸다 그러면 그 거리가 정말 만들어 놓으면은 유용하게 파크 생활할 때 제일 많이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안정되게. 자, 이번에는 파크 샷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티박스 안에서 하는 것을 티샷이라고 하죠. 티박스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을 티샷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 앞에는 이 그린을 뭐라 그랬죠? 페어웨이. 그 다음에 저기 깃대 밑에는 그린이에요, 그린. 그 다음에 이 펜스 옆에 보면 풀이 길어요. 풀이 길은 건 5cm 이상 되는 것을 러프라고 그래요. 러프. 이 러프는 나무 밑에도 있겠죠. 그 다음에 장애물들이 있어요. 벤치라든가 저 뒤에 보면 8번 홀 뒤에 보면 바위도 있죠. 바위라든가 여기 보면 나무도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장애물들을 어떻게 할 건가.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은 홀에 따라서 아까 지나왔죠. 홀에 따라서 벙커도 있어요. 벙커. 그 벙커 안에는 모래가 들어있기 때문에 잘 공이 구르지 않죠. 비가 올 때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 벙커가 물이 찰 수가 있어요. 물이 찰 수가 있어요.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골프에서 골프공은 해저드, 물에 빠지면 뜰까요? 가라앉을까요? 가라앉죠. 퐁당 가라앉습니다. 그러면은 파크공. 자, 여기 지름이 얼마예요? 6cm입니다. 지름이. 그 다음에 무게는 85g에서 90g이 돼요. 그러면 이 공은 물속에 들어가면은 빠질까요? 뜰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예? 예. 요 파크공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뜹니다. 반 이상은 동동 떠요, 배처럼. 그래서 물 고인데나 벙커로 만들어서 비가 와서 해저드가 됐을 때는 이 공이 둥둥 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는 샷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배수구 거기에 볼 처리하듯이 이것도 그렇게 볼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티 박스에서 하면 티샷, 페어웨이 위에서 하면 페어웨이 샷, 그 다음에 러프에 들어가 있으면 러프샷, 그 다음에 장애물에 들어가 있는데 장애물에 가려서 못 칠 때는 unplayable이 있어요. 그건 벌타 두 타를 먹습니다. Unplayable. 꼭 오비난 공하고 같이 칠 거죠. Unplayable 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벙커에 빠졌을 때 벙커샷. 벙커 위치 턱에 따라서 찍어 치느냐 일반 페어웨이 샷으로 하느냐 두 가지 샷으로 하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샷의 종류도 어디냐에 따라서 그 이름을 붙여가지고 샷 이름을 댔습니다. 자, 우리 여 티박스 위에서 하니까 뭐죠? 티샷입니다. 그러면 티샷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샷의 크기를 얘기했죠. 파3홀 40m니까 반스윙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얼만큼 나가는가. 여기는 풀이 조금 짧기 때문에 좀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자, 반스윙을 이용해서 쳐보겠습니다. 공이 어느 위치로 가는가.
예, 그린 턱에 가서 반쯤 걸쳐졌습니다. 공 하나를 더 쳐보겠습니다. 셋업을 하시고 가상선을 그어가지고 일직선을 만들어주는 곳이에요. 그리고 위치를 잡고 한 적장 반 뒤에 자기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공은 발 뒤꿈치로 가고 앞꿈치는 30도 내지 45도 편한 대로 틀어요. 어떤 분들은 90도 틀어주는데 그건 너무 많이 틀어줍니다. 틀어주고 무릎은 약간 구부리고 허리는 펴고 눈은 뚫어지게 쳐다보고 이 상태가 어드레스죠. 자, take off, 백스윙, 반스윙이니까 요만큼 와서 정점이죠. 요만큼 와가지고 그대로 내려치겠습니다. 요 사이가 임팩트 존이고 공이 날아갈 때 팔로우 스루고 그 다음에 공이 그냥 맡겨놓으면 어깨 넘어가겠죠. 이걸 피니시라고 합니다. 사실 이 피니시 자세, 타격 자세는 멋있을수록 좋습니다. 이건 인위적으로 자기가 만들 수가 있어요. 부단히 연습을 하면. 우리가 대회 나가보면요, 혼자 하는 게 아니죠. 팀은 4명이 있죠. 갤러리 구경 나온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주눅이 들려서 못 치죠. 그런데 거기서 샷을 해가지고 피니시 폼까지 완벽하게 딱 소화를 해서 멋있게 딱 서 있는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그럴 거예요. 야, 진짜 멋있다. 잘 친다. 그래서 그 스윙 폼을 인위적으로 자기가 만드셔야 돼요. 그건 뭘 보고? 집에 거울 하나 있죠. 대형 거울. 대형 거울을 놓고 열십자를 그어서 테이핑이나 색연필로 그어놓고 그 위치로 그대로 서가지고 딱 치고 쳐다보고 딱 치고 쳐다보고 몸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은 집에서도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반스윙을 이용해서 또 하나를 펴보겠습니다. 와, 자세가 안 좋으니까 공이 지멋대로 갑니다. 볼이 안착된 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상을 해봅니다. 공을 딱 쳤는데 펜스와 펜스 말뚝 사이에 저렇게 끼어 있어요. 치는 방법이 없겠죠. 바깥에 와서 치는 건 투벌타가 되겠고, 이 안에서 치는 것도 반드시 백스윙 다음에 때려야 되는데 안 되겠죠. 나는 도저히 이 볼을 클럽 헤드를 못 치겠다 했을 때는 unplayable을 선언합니다. Unplayable 하고 이 공을 들어서 자기 깃대와 오비 처리하듯이 열십자로 서서 열십자 뒤쪽에다가 편한 데다 놓고 unplayable을 하면은 벌타를 두 타를 먹습니다. 두 타를 가산하는데 그러고 나서 쳐주면은 해결이 되겠죠. 그래서 unplayable이 있다. 자, 저기서 처음 친 공이 이 마운드 중간쯤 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퍼팅 자세로 볼컵의 cup-in을 해보겠습니다. 중간에다 놓고 11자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넓게 벌릴 수도 있어요. 편한 대로. 그런데 볼을 채를 컨트롤하기는 폭이 좁으면 어깨 넓이 폭을 좀 좁게 하면 할수록 컨트롤하기가 좋아집니다. 제 경우에는. 자, 홀컵을 향해서 퍼팅을 하겠습니다. 직후방으로 나갔다 직전방으로 나가게. 예, cup-in을 했습니다. 한 5, 6m 거리가 있죠. 또 하나의 공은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말뚝을 지났죠. 공이 나간 지점이 이쪽으로 흘러나왔습니다. 나간 지점으로부터 깃대하고 가깝지 않은 먼 방향으로. 그 보니까 이렇게 서서 양쪽으로 놀래니까 어때요? 여기밖에 스페이스가 없어요. 여기밖에 스페이스가 없어요. 이때는 자기가 제일 편한 요거 앞에보다는 뒤쪽으로 공을 놓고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앞에 무슨 이런 장애물 이런 거는 움직일 수 있는 거, 종이나 낙엽이나 이런 것들은 치워줘도 되고, 아니 보니까 요 풀이 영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풀을 뽑아서 버리면 벌타입니다. 왜? 라이, 자기의 퍼팅 라이를 개선하는 것은 안 돼요. 그것도 발로 이렇게 누른다든가 클럽으로 이렇게 다진다든가 이런 행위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 행위를 해서는 벌타가 2타를 막습니다. 잠시 여기 벙커가 있네요. 벙커샷도 연습을 한번 하죠. 자, 벙커탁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여기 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까 어디에서 러프에서 치듯이 착 찍어서 올립니다. 찍어서 올려요. 그 다음에 벙커 뒤쪽에 있다. 뒤쪽에 있으면은 그냥 벙커를 이 턱을 스치고 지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 편안하게 샷을 해주는 거예요. 편안하게. 약간 높이 치죠. 일반 골프에서는 샌드위치로 계란이라고 그랬죠. 노른자, 공. 그 다음에 흰자가 이만큼 있으면 한 20cm 지켜. 흰자만큼을 샌드위치로 그냥 밑으로 모래를 팍 퍼서 모래와 같이 올리거든요. 그게 벙커샷인데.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렇게 칠 수가 없어요. 얘가 90도 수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땅을 팔 수도 없죠. 그래서 그대로 쳐주는데, 일반 골프에서는 샌드, 모래에 자기 클럽이 닿으면은 벌타입니다. 반칙이고, 여기는 이렇게 닿아도 됩니다. 닿아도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샷하듯이 툭 쳐서 벙커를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비 처치. 지금 오비를 여기다 놓고 치고, 앞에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움직이고 뽑는 건 이런 건 안 됩니다. 놓고 퍼팅 자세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조금 짧았습니다. 자, 여기서 아예 여기까지 거 한 손으로 이렇게 툭 치면 안 되겠죠. 반드시 셋업을 하고 두 손으로 신중하게 커빙을 했습니다. 자, 빨간 공은 두 번 만에 들어왔죠. 그래서 홍길동이는 2타 버디를 냈고, 파란 공은 오비까지 났어요. 오비 나면 처음에 한타 쳤고 두 타를 벌타 먹으니까 세 타, 2타, 3타 먹고 놓고 치니까 4타째 여기 쳤고 들어간 게 어딥니까? 5타. 그래서 요것은 더블 보기를 해야 돼요.
5타, 5타, 더블 보기입니다. 더블 보기고, 그리고 요거는 그 더블 보기, 보기 더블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5타를 했고, 이렇게 파3에서는 그 대회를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은 5타만에 들어갔지만은 6타, 5타 치고도 6타째 안 들어갔다. 6타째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내가 치면 몇 타입니까? 7타였죠. 7타가 돼도 요거는 더블 파 적용만 합니다. 그래서 몇 타? 6타로 끝을 냅니다. 더블 파 6타로 끝을 냅니다. 자, 그러면 강기윤 버디 했어요. 2타. 그 다음에 홍길동 5타, 5타를 했습니다. 그렇게 스코어 카드에다 적으면 8번 홀에 끝이 나겠죠. 다음은 마지막 9번 홀로 옮기겠습니다.